동진쎄미켐은 경기민감주로서 시총 이조 이천억여 원 규모의 전자재료, 발포제, 정제유, 지주부문 사업을 하는 코스닥 상장사입니다. 맨보사입니다. 요즘 조금 숨을 쉴만 하죠? 그래도 아직 갈 길 멀었죠? 겸손하고 기쁜 마음으로 저번 주 성과 볼까요? 저번 주 종목은요, 이마트, 지수추이 대비 개별 종목과의 마이너스 스프레드 오 점 육삼 퍼센트포인트 및 연간 수익률 마이너스 이십이 점 오구 퍼센트 달성. 주간으로는요, 금호석유, 지수추이 대비 개별 종목과의 플러스 스프레드 사 점 사오 퍼센트포인트, 전주 대비 일 점 삼삼 퍼센트포인트 증가 달성했고요. 바텍, 지수추이 대비 개별 종목과의 마이너스 스프레드 육 점 삼 퍼센트포인트, 전주 대비 영 점 육삼 퍼센트포인트 증가 달성했습니다. 이번 주 종목은요, 동진쎄미켐, 반도체와 반도체 장비 산업, 시가총액 이조 이천오억 원. 제 생각에는요, 집중된 내수시장의 주 고객의 한계점을 극복할 수 있는 적극적인 해외 고객의 분산화가 필요하고, 꾸준히 증가하는 영업이익의 강점 대비 최근 들어 급격히 좋지 않은 잉여현금 흐름이 부정적이며, 눈에 띄게 변화 없는 현금 전환 주기 및 늘어나는 재고재산 회전율의 강력한 감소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동진쎄미켐은 경기민감주로서 전자재료 외 세 개의 부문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이며 총 연결 대상 회사는 열여덟 개사이고 주요 종속회사는 없습니다. 회사의 주식이 얼마나 발행됐고 유통되는지, 결국에 내가 몇 주나 사고 팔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동사는 보통주만 있고 발행 주식의 총수는 오천백만여 주가 있습니다. 방구석 맨보사 논리를 적용하여 추정 유통 주식수를 계산해보면 이천칠백만여 주로 추려집니다. 이걸 바탕으로 지난 육십 일 평균 거래량 기준으로 주식 회전율을 구하면 약 사 퍼센트가량 나옵니다. 이는 주식의 손바꿈 현상이 이십 퍼센트 미만이므로 바닥 수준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. 회사의 주인은 주주죠. 그 중에 대빵은 역시 최대 주주입니다. 최근 오 개 분기를 봤을 때 동사의 최대 주주는 동진홀딩스입니다. 소유 주식수는 천칠백만여 주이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 종가 기준으로 지분금액이 칠천이백억여 원입니다. 지분율 약 삼십이 퍼센트이며 지분율 추이 증감 없습니다. 국민연금관리공단의 최근 공시에 따르면 소유 주식수는 이백십만여 주, 지분금액 구백억여 원, 지분율 약 사 퍼센트이며 최근 지분율이 오 퍼센트 미만이라 지분율 추이를 공시로 알기 어렵습니다. 부문별 매출액을 통해 회사가 어디서 돈을 벌어오는지 알 수 있습니다. 매출액 비중은 국내 및 해외 지역 전자재료, 국내 및 해외 지역 발포제, 정제유, 지주 부문 순이며 국내 지역 발포제와 정제유, 해외 지역 발포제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감소했거나 증감이 없습니다. 전분기 대비 매출액은 해외 지역 전자재료 부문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증가했습니다. 총 매출액은 삼천오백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백이십억여 원, 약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회사가 영업활동으로 얼마나 돈을 벌어오고 영업자산에 투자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영업이익률은 약 십사 퍼센트, 전분기 대비 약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.
영업이익은 오백억여 원 벌었고 전분기 대비 칠십억여 원, 약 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그 돈으로 영업활동을 위한 유무형 자산에 투자하고 얼마나 현금이 남는지를 알 수 있는 잉여 현금 흐름은 현금을 사십억여 원 확보하지 못한 상황이고 전분기 대비 백억여 원, 약 칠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감가상각비 한도 내에서 새로운 투자를 현금 흐름 측면에서 얼마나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감가상각비 대비 자산투자 금액 비율은 약 칠십육 퍼센트로 전분기 대비 약 삼십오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. 종합적으로 봤을 때 영업이익률은 좋아지고 있으나 잉여 현금 흐름이 크게 개선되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영업자산의 투자가 소극적인 것은 일시적으로 현금 흐름 측면에서 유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회사의 원재료와 재고에 지출된 현금이 제품 또는 서비스 판매를 통해 얼마나 빨리 회사로 돌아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최근 오 년을 봤을 때 짧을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현금 전환 주기는 약 플러스 육십구 일이며 전년 대비 약 일 일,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짧을수록 현금이 묶여있지 않아 좋다고 보는 재고재산 회전일과 매출 채권 회전일이 각각 증가했거나 감소했고, 짧을수록 현금 유동성이 안 좋다고 보는 매입 채무 회전일이 증가했습니다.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이 회사로 돌아오는 일이 빨라지고 원재료 구매 비용을 서둘러 지급하지 않기에 영업운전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좋으나 재고가 판매까지 걸리는 시간과 받아야 할 외상금액이 늘고 있어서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회사가 만일에 대비해 이익준비금을 얼마나 적립했고 주주에게 현금 또는 주식 배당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최근 오 년을 봤을 때 자본금은 이백육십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. 이익준비금이라 부르며 자본금을 초과하지 않을 경우 배당금의 십 퍼센트 이상을 적립해야 하는 법정 적립금은 백칠십억여 원 쌓였고 전년 대비 이십억여 원, 약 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순이익의 일부를 배당하고 회사에 보존하는 돈인 이익잉여금은 천이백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이백억여 원, 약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회사가 창출한 이익 중 주주들에게 얼마의 비율로 현금 배당금을 주는지 알 수 있는 현금 배당 성향은 약 오 퍼센트이고 전년 대비 약 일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. 종합적으로 봤을 때 자본금 추이 변화가 없고 법정 적립금이 자본금의 약 칠십 퍼센트를 충족했지만 최근 급증한 이익잉여금 대비 현금 배당 성향이 감소하는 추세여서 주주 친화적 요소라고 판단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시거나 재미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세한 장표는 맨보사 리서치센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사람이고 회사고 변화는 굉장히 불편합니다. 특히 잘 봤던 것을 못 받게 되면 불편함을 넘어 불쾌감을 느끼기 마련입니다. 기업이나 멘보사나 잘하던 것은 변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럼 변하지 않고 다음 주에 만나요. 바이바이.